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탁투게더의 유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 화장품 섹터고요. 관련된 수급이 좀 좋기 때문에 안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체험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선진뷰티사이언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를 이제 신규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과 그 다음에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목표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매수가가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매수가가 얼마인지 제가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이제 투자 포인트입니다. 화장품 섹터 불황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역대 최고의 최대 매출을 찍었어요. 어마어마한 성과입니다. 왜냐면 어, 화장품 섹터들이 종목들도 많고 제조업 사는 데도 엄청 많아요. 유가증권에 상장한 종목들도 많지만은 역대 최대 매출은 전부 다 아니었어요. 실리콘도 빼고요. 그리고 이제 선진뷰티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재, 화장품 소재 개발 및 에프디에이 인증, 이거 좀 중요합니다. 에프디에이 인증을 획득한 제조의 장, 강점을 좀 지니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면서 자체 브랜드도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엠 그리고 오이엠 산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당사의 매출 주력 상품이 이제 화장품 소재인데요. 화장품 섹터 자체가 중국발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역성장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이제 선진뷰티사이언스인데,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고요. 중국 경기 회복을 알 수 있는 제조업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됐는데 이게 확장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화장품 섹터들의 수급이 엄청나게 많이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경기 회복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중국 경기 회복을 알 수 있는 제조업 지수가 확장이 되어서 경기 turnaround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중국 경제가 살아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은 관광이라든지 매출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요. 그러면은 가장 첫 번째로 시-, 그 중국발 수입 그리고 매출적인 부분을 바로바로 담당할 수 있는 게 바로 화장품 섹터예요. 그러면은 중국 경제가 살아나면 화장품 섹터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게임 섹터도 마찬가지고. 이제 당사 글로벌 침투율과 이제 점유율이 좀 확대가 되어서 매출이 좀 높게 나왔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면 트렌드에 맞춘 전략이 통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바로 이유가 이겁니다. 에프디에이 인증을 획득한 제조의 강점을 지니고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큰 이유가 있어요. 매출이 잘 나왔던 거는 여러 가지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무기계 자외선 차단 원료만을 사용할 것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당사의 제품이 해당 소재의 개발과 양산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이천이십삼 년 역대 최대 매출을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 그러니까 에프디에이에서 너네 이거 아니면은 안 돼. 너네 수입도 안 되고 수출도 안 돼. 근데 얘네가 해당 소재의 개발과 양산에 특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북미라, 북미 시장이라든지 유럽 시장이라든지 그래서 매출이 잘 나왔던 거예요. 중국이 아니라. 물론 얘네가 선진뷰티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중국 십 대 화장품의 소재랑 납품을 하고 있죠. 좀 큽니다, 비중이. 그런데 북미나 동남아 매출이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었다는 것은 그래서 역대 최대 매출을 찍을 수가 있었다. 어, 선진뷰티사이언스가 매출 구조를 좀 살펴보면은 중국 매출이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그리고 나서 북미랑 동남아가 한 요 정도 되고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매출적인 부분이 성과가 좋았다. 대부분 중국이 너무 여파가 너무 많이 심하니까 대기업 자체에서는 뭐 아모레퍼시픽도 있죠. 아모레퍼시픽은 중국발 매출을 좀 줄여놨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열 개의 점포가 있었다. 그러면은 한 세 개를 줄여놨어요. 그러면서 적자인 점포를 없애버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그렇지만 선진뷰티사이언스 마찬가지로 중국 십 대 화장품 소재 납품과 납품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았지만은 이천이십삼 년 역대 최대 매출을 찍었던 거는 북미나 동남아 시장에서 매출이 지속적으로 상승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에 가장 중요했던 미국 지사 설립이 계획되어 있는 만큼 미국향 매출이 성장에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통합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화장품 섹터 자체가 중국발 때문에 안 좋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역대 최대 매출을 찍었었던 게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물론 이십사 년도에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거나 매출적인 부분이 막 오십 퍼센트가 늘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근데 매출 자체가 이미 중국에서 이미 타격을 받았었던 화장품 섹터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꺾인 적이 없어요. 코로나 때 이후로. 그러면 북미랑 동남아 시장의 매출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경기 회복을 할 수 있는 제조업 지수가 확장됨에 따라서 경기 turnaround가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중국 십 대 화장품의 소재랑 납품을 하고 있어요. 소재 납품을 하고 있어요. 경기가 turnaround 되면 중국에서도 매출 나오고, 북미 동남아 들어간 거 매출 나오고, 미국 지사 설립한 거 잘 돼 있고 미국향 매출이 성적이 나, 성, 그 매출이 나온다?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뷰티가, K-뷰티가 인기의 척도, 즉 실물 경제랑 시장 분석을 저희가 할 때 명동을 솔직히 좀 빼놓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외국인 관광들이 명동에서 시작하고 명동에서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치로 보면은 코로나 이전에 팔십오 퍼센트까지 관광객이 회복되었다고 있는 점은 보면은 엄청나게 화장품 관련돼서 수급이 계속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마 명동을 가시면 아시겠지만 주말마다 좀 붐비는 현상을 좀 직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제 화장품 섹터 같은 경우는 실물 경제를 잘 확인해야 되는데, 저희가 확인했을 때 명동은 이제 주말마다 좀 붐비는 현상이 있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전에 팔십오 퍼센트까지 관광객이 회복을 했다. 그러니까 그 통계청을 좀 보면은 우리나라에 작년까지 이제 기준으로 한 백오만 명이 이제 관광객이 왔대요. 그 중에 이제 삼십이만 명이 이제 중국이고 나머지 뭐 일본, 뭐 동남아, 북미 뭐 이렇게 있는데, 관련해서 보면 보게 되면은 결국엔 시장이 살았어. 그러면은 이 화장품 섹터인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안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차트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매수를 어디에 해야 되고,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분들은 목표가가 얼마고, 이런 것 좀 차트를 좀 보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 차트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최근에 계속해서 수급을 좀 받았던 분위기가 있어요. 그리고 매수하고 나오고, 그러니까 거래량만 봐도, 요게만 봐도 그냥 박스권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바로 요 박스권 여기죠. 팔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서 매수가 들어가면은 결국엔 이 자리에서 매집이 들어가면은 단기간 안에 구천삼백 원을 뚫으면서 만 원까지도 좀 볼 수가 있어요. 차트를 좀 짧게 한번 볼게요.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 뭐 만 원에 좀 요게 좀 물려 있다, 나는 좀 요게 물려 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한 번 옵니다. 네, 한 번 오고요. 만약에 추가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자리에서 이 박스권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한번 반등했을 때 나머지 일부 물량, 만약에 내가 요게 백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요 정도 가격 왔을 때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수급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계속 가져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화장품이 한번 섹터 자체가 오늘 한번 돌았잖아요. 뭐 아모레퍼시픽도 그렇고, 뭐 실리콘투는 계속 올랐었고, 한국화장품 제조, 한국화장품, 뭐 토니모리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상승을 했었지만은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이제 중장기적으로 좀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게 매출이 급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상승, 서서히 서서히 급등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점 부위를 계속해서 높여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요게 물리신 분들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한 번쯤은 온다. 그리고 추가 매수할 때는 바로 이 자리다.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과 가격이 똑같습니다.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결국엔 만 원이나 만천 원 돌파했을 때 우리는 수익을 크게 좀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신규로 매수하신 분들은 분명히 요 자리에서 매수는 하면 안 됩니다. 내려와야 됩니다. 한번 내려올 거예요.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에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매수가 들어가서 결국에 만 원에 팔면 우리 수익률이 얼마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에서 우린 수익을 볼 수가 있다. 물론 중장기적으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선진뷰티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매출 적익이 계속해서 매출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 상장하고 나서 매물대가 떨어진, 매물이, 매물량이 떨어진 건 맞아요. 하지만은 저점 부위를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습니다. 매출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매수가는 얼마다? 여기 부분 아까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은 한번 시세 줄 때 그러면은 우리는 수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화장품 섹터도 여러, 여러 종목들도 있고, 그리고 뭐 실리콘투 같이 중국발 매출이 아예 없는 북미를 겨냥한 그런 종목들이 좀 수급을 받았었는데, 선진뷰티사이언스도 마찬가지로 중국 십 대 제조사, 중국 십 대 화장품에 소재 다 납품을 하고는 있겠지만은 북미랑 그다음에 동남아 그리고 미국 시장을 좀 겨냥한 매출의 좀 패러다임을 좀 바꾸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좀 중기장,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번쯤은 큰 시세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한국 화장품을 이제 영상을 찍을 때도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엔 바닥권에 사야 종목이 올랐을 때 우리는 큰 수익을 보는 거지, 오르는 상태에서 우리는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영상들을 안내를 드리고 다른 영상들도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혹시라도 보유 선, 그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해당 종목에 대해서 탈출을 하거나 아니면 손절을 하면 다른 종목을 또 한 번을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런 영상을 한 번씩 한 번씩 보더라도 결국에는 조금이라도 큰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영상을 잘 촬영을 하고 있고 종목 선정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봐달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좀 보이지 않는 세력과 그리고 뭐, 뭐 주포 그리고 뭐 주가의 큰 손들은 어떻게 주가를 올릴까, 그것을 저희가 이제 찾아내 드리면서 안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항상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타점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을 드리니까 그 부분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영상 다시 한번 시청 바라겠고요. 아직 체험방 입장 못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선진뷰티사이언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